とりどりの色たちが紡ぐ炎の螺旋、果てしなく続いてく、遥かから受け継いだ光。
안녕하십니까, 므겡입니다. 십일월 십칠일부터 십팔일까지 닌텐도 스위치 체험회가 있었는데요. 마리오 파티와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 레츠고 이브이, 그리고 아직 출시되지 않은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을 플레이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대형 스크린을 통해 닌텐도 직원분이 중계도 해주시고 게임에 대한 설명도 해주시고 계시더라고요. 일반인 참가자 중 처음으로 플레이하신 분과도 인터뷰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일단 첫 줄이었어요. 맨 앞에 앉았다고 들었는데 앞에 세 명 있고, 그래서 첫 번째 판을 즐겼다.
맨 앞에 있었죠. 앞에 세 명 있고. 네.
아, 조금 소리가 안 들릴 수 있어. 앞으로 와봐.
네, 친구랑 이제 서가지고 즐겼죠.
예. 아이고. 서, 아, 친구들이랑 와가지고 첫 번째 판 즐기셨고, 지금 몇 판 하셨어요?
네, 네. 열두 판.
열두 판? 제일 해봤을 때 좀 재밌었던 캐릭터 어흥염?
어흥이 형.
어흥염 어땠어요?
타격감 조져요.
조져요? 어, 그 뭐랄까 액션이라든지?
액션도 좋고 그런데 사기예요, 그냥 캐릭터 자체가.
예. 아, 그래요? 초보가 하기엔 좋다.
다.
아, 제일 나빴다 하는 캐릭터.
잉클링이 의외로 나빴어요.
잉클링이 의외로 나빴다. 원래 스플래툰 하시잖아요.
네.
예, 어때요?
똥이에요.
예? 똥이에요.
차라리 스플래툰 하러 가세요.
<laughs>
아무래도 게임이 출시되기 전에 다이렉트를 통해서 공개되었던 어드벤처 모드나 스피릿과 관련된 것은 볼 수 없었지만 디엘씨로 출시되는 뻐끔플라워를 제외한 모든 캐릭터를 즐겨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포켓몬 레츠고 피카츄, 이브이와 마리오 파티 플레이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피카츄, 이브이와 같이 사진을 찍는 시간도 있었는데요. 이브이 너무 귀엽네요. 진짜 피카츄보다는 이브이가 최고입니다. <laughs> 도중에 유튜버이신 헤이오님과 유부고님, 저 셋이서 같이 스매시 브라더스를 즐기는 시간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뒷부분은 플레이 영상을 끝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훌륭한 포켓몬 트레이너가 되기 위한 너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된다. 모험의 무대는 관동지방. 이야기가 시작되는 태초마을에서 너는 모험을 함께할 파트너를 만난다. 파트너가 배우는 강력하고 믿음직스러운 기술. 너에게만 보여주는 표정. 다양한 장소를 함께 다니며 유대를 쌓아간다. 너는 파트너 이외에도 수많은 포켓몬을 만난다. 풀숲에서 서식하는 포켓몬과 어두운 동굴에서만 서식하는 포켓몬 등 야생 포켓몬이 너를 기다린다. 다른 사람과 교환하여 손에 넣는 포켓몬이나 쉽게 손에 넣을 수 없는 전설의 포켓몬도 조이콘을 흔드는 것만으로 몬스터볼을 던져서 포켓몬을 잡을 수 있다.
네, 안녕하세요. 닌텐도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언제 어디서든 누구와도 즐길 수 있는 닌텐도 스위치의 신작 소프트웨어 체험 이벤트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둘이서 협력하면 보다 잡기 쉬워진다.
십이월 칠일 발매 예정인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을 국내 최초로 공개하는 바로 이 자리, 발매 전에 체험하실 수 있는 찬스, 지금 체험장 오른쪽으로 이동하셔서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잡은 포켓몬은 포켓몬 도감에 등록되어 너의 동료가 된다. 게다가 포켓몬이 성장하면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진화한다.
그리고 바로 어제 발매되었죠.
수많은 포켓몬을 키우면서 너는 훌륭한 트레이너로 성장해 나간다.
포켓몬스터의 따끈한 최신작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 레츠고 이브이도 닌텐도 스위치로 직접 플레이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과 친구와 연인과 왁자지껄 즐길 수 있는 슈퍼 마리오 파티, 이렇게 총 세 가지 소프트웨어를 누구나 자유롭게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훌륭한 트레이너가 되는 과정에서 피해갈 수 없는 것이 포켓몬 트레이너와의 배틀. 숲에서 포켓몬을 잡는 곤충 채집 소년이나 동굴에서 만나는 등산가, 물타입 포켓몬을 사용하는 낚시꾼 등 관동지방에 가는 곳마다 포켓몬 트레이너들이 너를 기다린다. 각지에서 앞을 가로막는 포켓몬 배틀의 강호 체육관 관장. 숙련된 포켓몬을 사용하는 그들에게 배틀로 도전하자.
너와 마찬가지로 훌륭한 포켓몬 트레이너를 목표로 하는 라이벌이 모험 도중 서로 실력을 겨룬다. 악의 조직 로켓단, 포켓몬을 사용해서 세계 정복을 노리는 강적과의 질수 없는 싸움. 그리고 그 앞에서 기다리는 전설의 포켓몬들. 너는
오후 일곱 시까지 안내데스크에서 가능합니다.
아직 만나본 적 없는 모험으로 닌텐도 스위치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 레츠고 이브이. 이번 작품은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포켓몬고와 연동하여 포켓몬고에서 잡은 포켓몬을 데려올 수 있다. 관동지방의 포켓몬뿐만 아니라 알로라의 모습의 포켓몬들도. 또한 포켓몬고에서는 포켓몬을 보낸 보상으로 기쁜 일이 생길지도. 몬스터볼의 형태를 가진 새로운 디바이스 몬스터볼 플러스가 등장. 조이콘을 대신하여 컨트롤러로서 즐길 수 있다. 램프가 빛나거나 진동하거나 소리가 나는 기능을 탑재. 또한 포켓몬을 넣어서 외출할 수도 있다. 그리고 포켓몬고와도 연동하여 스마트폰 화면을 보지 않고 포켓몬을 잡거나 포켓몬을 넣었다면 자동으로 포켓스톱을 돌려서 도구를 얻게 해준다. 몬스터볼 플러스.
자, 마리오 파이팅! 진짜 잘할 거야. 마리오 준비됐어? 쓰리, 투,
작년 십이월 일일 정식 발매된 닌텐도 스위치는 장소에 따라 티비 모드, 휴대 모드, 테이블 모드 총 세 가지 모드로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는데요. 티비 화면을 보며 조이콘으로 플레이하는 티비 모드는 큰 화면을 티비에 연결하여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함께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친구, 가족들과의 모임이나 홈파티에 적합합니다. 본체 좌우에 조이콘을 장착하여 플레이할 수 있는 휴대 모드는 손 안에서 티비 화면과 동일한 게임 체험을 이동 중인 차 안, 잠들기 전 침대 위, 대중교통 안에서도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고요. 뒷면에 스탠드로 본체를 세워 플레이하는 테이블 모드는 티비가 없는 공간에서도 조이콘을 하나씩 나눠 들고 화면을 공유해서 대전이나 협력 플레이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어휴, 이 자리에서 보네. 한 칸만 더, 한 칸만 더.
지금 이곳 체험장에서는 티비 모드로 닌텐도 스위치를 체험해 보실 수 있는데요.